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해드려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무겁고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거울을 보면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피부가 칙칙해 보이시나요? 소화가 잘 안 되고 늘 피곤하신가요? 심지어 잠을 충분히 자도 피곤이 풀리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몸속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독소가 쌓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 중 간 기능 이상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 이 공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독소가 몸 전체에 쌓이게 되는데요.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식품 첨가물, 우리가 마시는 물과 호흡하는 공기의 미세먼지, 심지어 스트레스까지도 우리 몸에 독소를 만들어냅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순천향대 서울병원 가정의학과 교수님 말씀에 따르면 최근 디톡스 열풍으로 다양한 방식의 해독요법이 소개되고 있지만 근본적인 독소 배출을 위해서는 간의 정상적인 기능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해결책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부엌에 있는 향신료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네 가지 향신료는 수천 년 동안 동양의학에서 사용되어 왔고 최근 현대의학에서도 그 효능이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를 올바르게 섭취하려면 마지막에 제가 알려드릴 단 한 가지 비밀 습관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이것을 모르시면 아무리 좋은 향신료를 드셔도 효과가 절반밖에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향신료는 강황입니다. 카레의 노란 색깔을 내는 바로 그 향신료예요. 혹시 강황이라고 하면 낯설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울금이라고 하면 더 익숙하실 겁니다. 마트에 가시면 강황 가루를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커큐민이 정말 대단한 일을 합니다. 원광대학교 한약학과 연구팀이 이천이십 년에 한국약용작물학회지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생쥐에게 강황 추출물을 매일 한 번씩 넉 주간 제공한 뒤 간 상태를 검사했더니 지방 축적이 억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중간 손상 지표인 에이엘티와 에이에스티 농도도 낮아졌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강황이 우리 간을 깨끗하게 청소해준다는 거예요. 강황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우리 간을 마치 정수기의 필터로 생각해보세요. 매일 우리가 먹는 음식과 호흡하는 공기를 통해 들어온 독소를 걸러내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필터가 점점 막히게 됩니다. 마치 오래된 정수기 필터가 누렇게 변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강황의 커큐민은 이 막힌 필터를 뚫어주고 간세포를 보호하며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동아 한의원 원장님이 헬스 경향에 기고하신 글에 따르면 카시아 계피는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및 지질 개선, 치매 예방, 대사증후군에 도움을 주고 특히 혈액순환 촉진과 냉증 개선에 중요한 약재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영국 건강 전문 미디어 넷닥터에서도 강황과 커큐민에 입증된 열네 가지 건강상 이점을 소개했는데요. 커큐민이 체내에서 항산화 효소의 생성을 자극해 산화 스트레스를 제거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럼 강황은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하루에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양으로 따지면 약 삼에서 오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카레 요리에 넣어 드시거나 따뜻한 우유에 강황 가루 반 티스푼과 꿀 한 스푼을 넣어서 강황 우유로 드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따뜻한 물에 강황 가루와 생강 가루를 조금 넣고 꿀로 단맛을 내서 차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식사할 때 밥을 지을 때 강황 가루를 살짝 넣으면 밥이 노랗게 물들면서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강황은 과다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담석이 있으신 분들이나 담낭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강황이 담즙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담낭 수축을 일으켜 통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의사 선생님과 꼭 상담하신 후에 드세요. 강황이 혈압과 혈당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약과 함께 드시면 저혈압이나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서울 오십 플러스 포털 자료에 따르면 강황을 과다 복용하면 오히려 체력을 떨어뜨릴 수 있어서 과다 복용을 금하고 있고, 특히 임산부는 자궁 수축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강황 섭취를 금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국제적으로 커큐민 일일 섭취 허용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 밀리그램 이하로 설정돼 있으니 이를 잘 지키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향신료가 간을 깨끗하게 해준다면 두 번째 향신료는 우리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바로 계피입니다. 수정과 만들 때 넣는 바로 그 계피 맞습니다. 요즘에는 시나몬이라는 이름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죠. 계피가 왜 독소 제거에 좋을까요? 우리 몸의 독소는 혈액을 타고 돌아다닙니다. 혈액이 깨끗하지 않으면 독소가 온몸 구석구석 퍼지게 되는 거죠. 계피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당을 조절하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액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미국 보스턴 조슬린 당뇨병센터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요. 당뇨병 환자 오십일 명을 임의로 나눠 십이 주 동안 하루에 세 번씩 오백 밀리그램의 계피 캡슐을 제공했더니 계피를 먹은 환자는 식후 포도당 수치가 떨어졌고 탄수화물을 몸속으로 흡수하는 대사작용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독소가 더 잘 쌓이는데 계피가 이것을 막아주는 거예요. 동의보감에서는 계피가 몹시 열이 많이 나고 달고 매우며 독이 조금 있다고 그 성질을 표현합니다. 효능으로는 속을 따뜻하게 하고 혈맥을 잘 통하게 하고 간이나 폐의 기를 고르게 하며 온갖 약기운을 고루 잘 퍼지게 하면서도 부작용을 나타내지 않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계피의 주성분인 시나믹 알데하이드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겨울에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께 특히 좋아요.
이 시나믹 알데하이드는 열을 내리고 피부 혈관 확장 작용을 유도할 수 있어서 기온이 내려갈 때 온몸의 혈액 공급을 원활하게 하여 근육 긴장을 완화시키고 체온을 유지시켜줍니다. 감기에 걸리면 외부에서 들어온 바이러스를 죽이기 위해 인체는 체온을 올려서 대응하는데 이때 발생하는 열감, 몸살과 같은 근육통을 줄이는데도 계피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계피는 어떻게 드실까요? 하루에 사에서 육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계피차로 드시려면 계피 스틱 한두 조각을 물 일 리터에 넣고 십 분 정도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꿀을 한두 스푼 넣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아니면 계피 가루를 커피나 우유에 살짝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음식에 계피를 티스푼으로 하나만 넣어도 혈당치가 갑작스럽게 뛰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계피에는 두 종류가 있다는 것 기억하세요. 실론 계피와 카시아 계피입니다. 우리나라 마트에서 흔히 파는 계피는 대부분 카시아 계피인데요. 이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실론 계피는 껍질이 돌돌 말려 여러 겹으로 채워졌지만 카시아 계피는 두꺼운 껍질이 한 겹으로 말려 있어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헬스 경향 보도에 따르면 카시아 계피는 쿠마린 함량이 높아 섭취량을 엄격히 조절해야 하며 장기간 섭취 시간 독성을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카시아 계피의 하루 섭취량은 하루 일에서 육 그램 정도, 가루로 된 것은 일에서 이 그램, 끓여 먹으면 사에서 육 그램으로 제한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합니다. 장기간 드실 계획이시라면 쿠마린 함량이 낮은 실론 계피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계피가 위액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속쓰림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그리고 최근 서울경제 보도에 따르면 고혈압이나 당뇨병 등 처방약을 복용하는 도중 계피를 보충제 형태로 많은 양을 섭취할 경우 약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시시피 대학교 연구진은 계피의 주요 성분인 신남알데하이드가 약물의 대사 제거를 조절하는 수용체를 활성화한다는 사실을 밝혔는데요. 요리 향신료로 적당히 사용하는 것은 안전하지만 고농축 보충제 사용 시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간도 깨끗해지고 혈액도 맑아졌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독소가 빠져나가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장입니다. 세 번째 향신료는 장 건강과 소화를 돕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우리에게 정말 익숙한 향신료죠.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매거진에 따르면 생강은 몸속의 나쁜 기운을 없애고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차로 마시면 초기 감기나 위장 질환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도 설명하고 있어요. 생강이 어떻게 작동하냐고요? 생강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장이 잘 움직여야 우리 몸의 노폐물이 대변으로 잘 배출되거든요. 메리놀병원 자료에 따르면 생강은 장내의 음식을 빨리 이동시키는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 항염증 특성이 있어서 메스꺼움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께 정말 좋아요. 디톡스 요법에 관한 자료를 보면 장내 독소의 존재가 많은 연구에서 증명되었다고 합니다. 독소는 주로 장내의 유해균 증식에 의해 발생하며 나쁜 식습관인 과식, 야식, 나쁜 음식과 변비 등에 의해서도 발생한다고 해요. 천구백삼십삼 년 앤서니 바슬러 박사가 이십오 년간 오천 건의 연구를 종합한 후 장내 독소증이 수많은 질병의 주된 원인이라고 주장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장내 독소가 제거되었을 때 피로, 짜증, 불안, 소화기 장애, 피부질환, 두통, 각종 통증, 알레르기 등 여러 가지 질병이 해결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생강차는 어떻게 만드실까요? 생강 한 조각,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 정도를 깨끗이 씻은 후 껍질째 얇게 썰어서 물 이 컵에 넣고 십 분 정도 끓이시면 됩니다. 여기에 레몬 한 조각과 꿀을 넣으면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하루 두세 번 드시면 적당해요. 생강을 갈아서 요리에 넣으시거나 생강즙을 내서 드셔도 좋습니다. 생강을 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요. 생강도 따뜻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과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생강에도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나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이 주일 전부터는 생강 섭취를 중단하셔야 합니다. 또한 담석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세 가지 향신료를 말씀드렸습니다. 강황은 간을, 계피는 혈액을, 생강은 장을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세 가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 함께 드시면 절대 안 되는 것들과 함께 드시면 좋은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피해야 할 것들입니다. 첫째, 가공식품입니다. 라면, 과자, 햄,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에는 식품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서 간에 부담을 줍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현대인은 각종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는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 과일이나 채소에 남아있는 잔류 농약, 과식과 지나친 육식, 생활 속 환경, 호르몬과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몸속에 각종 독소와 노폐물을 차곡차곡 쌓는다고 합니다. 둘째, 과도한 음주입니다. 알코올은 간세포를 직접 손상시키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향신료를 드셔도 소용없습니다.
간 건강을 위해서는 지나친 알코올 섭취를 삼가야 하며 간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과식과 야식입니다. 밤늦게 음식을 드시면 장이 제대로 쉬지 못해서 독소 배출이 잘 안 됩니다. 장 해독을 위해서는 배변 활동을 돕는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고 물을 많이 마시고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반대로 함께 드시면 좋은 것들도 있습니다. 첫째, 물입니다. 하루 여덟 잔, 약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면 신장을 통해 독소가 소변으로 잘 배출됩니다. 물을 많이 먹는 것이 좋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며 가장 손쉽게 독소를 제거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간장과 신장의 대사를 촉진시켜 노폐물들이 활발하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둘째, 녹색 잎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상추 같은 채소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청소를 도와줍니다. 녹색 잎채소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하며 지방은 들어있지 않아서 소화 능력이 개선되고 혈액이 정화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디톡스 채소로는 다이아스타아제가 들어있어 소화를 돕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무, 유화아릴 성분이 풍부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도움을 주는 양파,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한 시금치 등이 있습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땀을 통해서도 독소가 배출되거든요. 하루 삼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만 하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살충제, 용매, 중금속 등은 땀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되므로 땀을 흘릴 수 있는 운동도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되며 반신욕도 좋은 해독 방법입니다. 반신욕은 피하 조직의 대사작용을 증진시킬 뿐 아니라 땀을 통해 유해물질이 배출되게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실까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따뜻한 물 한 잔을 먼저 드세요. 이것만으로도 장을 깨우고 배변 활동을 촉진합니다. 그 다음 생강차를 한 잔 끓여 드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시는 겁니다. 아침 식사는 가볍게 하시되 녹색 채소를 꼭 포함하세요. 점심 식사에는 카레나 강황이 들어간 요리를 드시고요. 밥을 지으실 때 강황 가루를 살짝 넣으시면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후에는 물을 자주 드세요. 식사 사이사이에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저녁에는 계피차를 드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음식을 드시지 마시고 대신 따뜻한 계피차 한 잔으로 하루를 정리하시는 겁니다. 일주일에 삼, 사 번만 이렇게 하셔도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 기억하시나요? 마지막 비밀 습관이 있다고 했죠? 이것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향신료의 효과가 절반밖에 안 나옵니다. 그 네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향신료는 바로 마늘입니다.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이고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꼽은 사십팔 가지 항암식품 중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한 것이 바로 마늘입니다.
백세 시대 보도에 따르면 마늘이 있는 식탁은 약국보다 낫다는 말이 있고 마늘은 냄새를 제외하고 백 가지 이로움을 준다는 의미에서 일해백리 식품으로도 불린다고 합니다. 마늘에 무엇이 그렇게 대단할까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삼성서울병원 자료에 따르면 마늘은 육십삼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비타민씨, 비타민 비원과 비, 칼륨, 인 등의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으며 항산화 작용을 하는 생리활성 물질인 폴리페놀과 유기화합물인 알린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특히 알린은 마늘의 매운맛과 독특한 향을 풍기게 하는 주성분으로 알린 자체는 아무런 향이 없습니다. 그러나 마늘을 다지거나 썰게 되면 마늘 속에 들어있던 알리나제가 작용하여 알린이 알리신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바뀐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및 살균 작용을 하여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며 고지혈증 및 동맥경화증 개선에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마늘이 따뜻한 성질에 맵고 독이 있다고 하며 그 효능은 종기를 없애고 찬바람과 습한 기온에 상한 몸을 치료하며 전염병을 예방하고 몸속 종양을 없앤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감기와 심혈관 질환에도 효능이 있으며 해독 효과가 있어 뱀이나 벌레에 물렸을 때도 좋다고 했어요. 가장 놀라운 연구 결과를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미국 국립암연구소와 중국 상하이 암연구소의 공동 연구에 따르면 마늘과 양파를 즐겨 먹은 사람이 전립선암 발병률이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또 미국 대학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에 마늘 반쪽씩 지속적으로 섭취했을 때 위암 발생 위험도가 오십 퍼센트, 대장암 발생 위험도가 삼십 퍼센트 감소되는 것으로 보고했습니다. 마늘은 간 해독에도 탁월합니다. 코메디닷컴 보도에 따르면 마늘의 알리신과 셀레늄 성분이 간을 깨끗하게 만드는데 도움을 주고 마늘의 황 성분이 몸의 독소를 제거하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마늘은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힐링 팩토리 자료를 보면 마늘에 들어있는 시스테인이 강력한 해독작용을 하기 때문에 간 기능을 강화시키며 알리인, 알리신, 치오에텔, 멜캅탄, 유화수소 성분 등은 체내 쌓인 중금속을 배출시키는 효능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늘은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여기에 핵심 비밀이 있습니다. 마늘을 바로 익혀서 드시면 안 됩니다. 마늘을 다지거나 으깬 후에 십 분 정도 그냥 두세요. 왜냐하면 마늘을 다지면 알리나제라는 효소가 작동해서 알리신이 만들어지는데 이 과정에 십 분 정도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십 분 후에 요리하시면 열에 의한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삼성서울병원 연구에 따르면 이천칠 년 아르헨티나 연구에서 마늘을 조리하기 전 다져서 사용하면 조리 과정 중 알리신의 손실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늘의 알리신 함량은 삼 분 이내로 가열해도 크게 감소했지만 조리 과정 중에 변화하는 마늘의 알리신 함량을 비교한 결과 통마늘보다 으깬 마늘로 조리했을 때 손실되는 알리신 함량이 가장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생마늘 기준으로 한두 쪽 정도입니다. 생으로 드시기 힘드시면 익혀 드셔도 괜찮아요. 익힌 마늘도 항산화 성분은 생마늘과 같거나 약간 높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마늘을 익히면 마늘 특유의 강한 맛과 향이 사라지게 되어 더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마늘을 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생마늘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익혀서 드세요. 생마늘을 먹으면 속이 쓰리고 위염과 위궤양이 있을 경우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어서 수술 칠 일 전부터는 마늘 섭취를 중단하셔야 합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의 혈전 분해 효능 때문에 오랫동안 마늘을 먹으면 혈액이 응고되는 속도가 늦어지는데 수술 시 과다출혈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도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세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강황으로 간을 깨끗하게 하고, 둘째, 계피로 혈액을 맑게 하며, 셋째, 생강으로 장을 건강하게 만들고, 마지막으로 마늘로 강력한 해독과 면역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가 서로 협력해서 우리 몸의 독소를 제거해주는 거예요. 이 네 가지 향신료는 각각 다른 기관에 작용합니다. 강황은 간이라는 해독 공장의 필터를 청소하고, 계피는 독소를 운반하는 혈액의 고속도로를 뚫어주며, 생강은 독소 배출의 최종 출구인 장을 활성화시키고, 마늘은 이 모든 과정을 강력하게 지원하면서 세포 단위에서 독소를 제거합니다. 그럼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장 보러 가셔서 마늘, 생강, 계피, 강황 이 네 가지만 사오세요. 생강과 마늘은 신선한 것으로, 계피는 스틱이나 가루로, 강황은 가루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시면 물 한 잔을 먼저 드시고 생강 한 조각을 썰어서 생강차를 끓여 드세요. 아침 식사를 준비하실 때 마늘 한 쪽을 다져서 십 분 기다렸다가 요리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점심에는 강황을 조금 넣은 요리를 드시고 저녁에는 계피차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이것만 실천하셔도 일주일 안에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하루에 한 가지씩만 실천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생강차만 드시고 내일은 마늘을 요리에 넣어보시고 모레는 계피차를 드셔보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네 가지 향신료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혹시 이미 드시고 계신 향신료가 있으신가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옆에 종 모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새로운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건강이 염려되시는 가족이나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몸속 독소를 제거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